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1번 부촉매 소화는 활성기의 생성을 억제하는 소화 방법입니다. 2번 이산화탄소 소화기의 장점은 전기 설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3번 인화칼슘과 물이 반응할 때 생성되는 가스는 포스핀입니다. 포스핀. 4번 누전경보기의 구성 요소에는 수신기, 음향장치, 변류기, 차단기가 있습니다. 5번 열원으로서 화학적 에너지에 해당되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 연소열, 용해열, 분해열 등이 있습니다. 연소열, 용해열, 분해열. 6번 열의 전달 현상 중 복사 현상과 관계 깊은 것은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입니다. 7번 서미스터는 온도를 측정 제어하기 위한 반도체 소자입니다. 온도. 8번 자동 화재 탐지 설비의 수신기 구조에서 정격 전압이 60V를 넘는 기구의 금속재 외함에는 접지 단자를 설치하여야 합니다. 60V. 9번 지하철 역사에 설치되는 피난 구유도 등의 종류로 어떤 것이냐? 대형 피난 구유도 등이 있습니다. 10번 소방신호의 종류에는 경계신호, 해제신호, 발화신호, 훈련신호가 있습니다. 11번 소화활동 설비에 해당하는 것 어떤 것이냐? 무선통신 보조설비가 있습니다. 무선통신 보조설비. 12번 동일 금속에 온도 구배가 있을 경우 여기에 전류를 흘리면 열을 흡수 또는 발생하는 현상은 톰슨 효과입니다. 톰슨 효과. 13번 완전 통전 상태에 있는 SCR을 차단 상태로 하기 위한 방법은 양극 전압을 마이너스로 합니다. 14번 방화벽에 설치하는 출입문의 너비는 2.5m 이하여야 합니다. 2.5m. 15번 포소화 설비의 주된 소화작용은 질식작용입니다. 질식작용.
16번 소방체험관의 설립, 운영권자는 시도지사입니다. 시도지사. 17번 소방용수시설 급수탑 개폐 밸브의 설치 기준은 지상으로부터 1.5m 이상 1.7m 이하입니다. 18번 동식물 유류의 지정 수량은 10,000리터입니다. 10,000리터. 19번 화학적 방법에 의한 소화에는 억제 소화가 있습니다. 억제 소화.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20번 청각장애인용 시각경보장치의 설치 기준 중 천장의 높이가 2m 이하인 경우에는 천장으로부터 0.15m 이내의 장소에 설치하여야 합니다. 0.15m. 21번 마그네슘의 화재에 주수하였을 때 물과 마그네슘의 반응으로 인해 생성되는 가스는 수소입니다. 수소. 22번 누전경보기의 구성 요소에는 차단기, 음향장치, 영상 변류기 등이 있습니다. 23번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다음 중 공진작용과 관계없는 것을 고르시오로 출제됩니다. 그럼 보기 지문에 변조회라고 있습니다. 변조회로. 정답 변조회로입니다. 변조회로는 공진작용과 관계없습니다. 24번 비상경보 설비의 최소 용량은 10분 이상입니다. 10분 이상. 25번 제1석유류에는 아세톤, 휘발유가 있습니다. 아세톤, 휘발유. 26번 탄산칼슘이 물과 반응할 때 발생되는 가스는 아세틸렌입니다. 아세틸렌. 27번 소방시설 관리업의 기술 인력으로 등록된 소방기술자가 받아야 하는 실무교육의 주기 및 횟수는 2년마다 1회 이상입니다. 2년마다 1회 이상. 28번 누전경보기에 변압기를 사용하는 경우 변압기의 정격 1차 전압은 300V 이하로 합니다. 300V 이하. 29번 이산화탄소의 임계 온도는 31도씨입니다. 31도씨. 30번 할로겐 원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불소, 염소, 요오드, 브롬이 있습니다. 31번 섭씨 30도는 랭킨 온도로 나타내면 546도입니다. 546도. 32번 동식물 유류에서 요오드 값이 크다. 어떤 의미일까요? 불포화도가 높다는 것입니다. 불포화도가 높다.
33번 균등 눈금을 사용하며 소비 전력이 적게 소요되고 정확도가 높은 지시계기는 가동 코일형 계기입니다. 가동 코일형 계기. 34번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누설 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의 임피던스는 50옴으로 하여야 합니다. 50옴. 35번 플랜트나 생산 공정 중의 상태량을 제어량으로 하는 제어 방법은 프로세스 제어입니다. 프로세스 제어. 36번 추정 제어는 목표값이 시간에 따라 임의로 변하는 제어입니다. 37번 전기불꽃, 아크 등이 발생하는 부분을 기름 속에 넣어 폭발을 방지하는 방폭 구조는 유입 방폭 구조입니다. 유입 방폭 구조. 38번 일반적인 자연 발화의 방지법은 습도가 높은 곳을 피합니다. 습도가 높은 곳을 피합니다. 39번 물을 사용하여 소화가 가능한 물질에는 적린이 있습니다. 적린. 40번 유류 저장 탱크의 화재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상, 어떤 현상들이 있냐? Boil over, slop over, froth over, oil over가 있습니다. 41번 비상 콘센트의 배치 기준 중 바닥 면적이 1000제곱미터 미만인 층은 계단의 출입구로부터 5m 이내에 설치해야 합니다. 5m 이내. 42번 정속도 운전의 직류 발전기로 작은 전력의 변화를 큰 전력의 변화로 증폭하는 발전기는 앰플리다인입니다. 앰플리다인. 43번 소방용 기계, 기구, 우수 품질에 대한 인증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기관은 한국소방산업기술원입니다. 한국소방산업기술원. 44번 발신기의 외함을 합성수지를 사용하는 경우 외함의 최소 두께는 3mm 이상이어야 합니다. 3mm 이상. 45번 제3종 분말 소화 약제의 주성분은 인산 암모늄입니다. 인산 암모늄.
46번 위험물 운송자 자격을 취득하지 아니한 자가 위험물 이동 탱크 저장소 운전 시의 벌칙은 1,000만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1,000만원 이하의 벌금. 17번 피난층이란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는 층입니다. 자, repeat. 피난층이란 직접 지상으로 통하는 출입구가 있는 층입니다. 48번 화재 원인 조사의 종류에는 연소 상황 조사, 발화 원인 조사, 피난 상황 조사 등이 있습니다. 49번 소방 대상물에 대한 개수 명령권자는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입니다. 50번 소방시설업의 등록권자는 시도지사입니다. 시도지사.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소방설비기사 전기 분야에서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족보 엑기스 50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내용과 병행하여 윤쌤 강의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